안녕하십니까. 한국에 있는 모든 지붕재와 외장재를 리뷰하는 신반입니다. 첫 번째 시간이죠. 함께 하실 분이 있어요. 고서퍼님, 제일 호 제자죠. 소개할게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고스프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자재는 새로 나온 자재예요. 음, 좋은 자재인 것 같아.
아, 멋있습니다.
그치?
네.
어, 기대도 뭐, 어, 고서퍼하고 저하고 이 샘플 온 거를 까봤어요.
네.
아, 괜찮더라고. 기존에 있던 평이음의 틀을 벗어난 입체적인 느낌을 주는 그런 평이음이 입고가 됐습니다. 새로 나온 거니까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도 시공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거라서 어, 이렇게 이렇게 모듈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시공을 해보려고 하나하나 어, 그 시공법에 맞게 한번 시공을 한번 해볼게요. 어, 진행해 볼까?
네, 알겠습니다.
평이음, 다이아몬드라고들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음, 뭐 사모이음 여러 가지로 불리는 이 시공법이 있습니다. 요거에서 끝에 이 고추, 요 부분을 고추라고 하는데, 요 고추를 딱 입체적으로 접고, 저 보이죠? 한 십 밀리미터 정도 갭이 있어요. 여기 파비스라고 딱 찍혀 있고, 그리고 요 옆에 접힌 것도 막 기계로 접은 듯한, 기계로 딱 모듈이 접힌 듯한 완전히 규격화가 돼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지붕재로 써도 손색이 없는, 다만 지붕 경사도가 이십 도 이상일 경우에, 그 이하일 경우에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음, 지붕재로도 손색이 없는 그런 자재예요. 파비스 시스템. 파비스 시스템. 이거 어떻게 생각해? 와, 여기 디테일하게
아, 편클립 들어가서, 네.
어, 클립 들어가서 튀어나오는 부분도 전부 다 어?
아, 옆 끝도, 네.
일 밀리미터도 허용하지 않겠다. 뭐 이런 의지가 딱 보이죠? 굉장히 모듈이 잘 나왔어. 엄청나지 이거. 자, 요 자재는 깔까메오 라고 해서 이렇게 보면 색깔이 보는 각도에 따라서 틀려요. 요즘에 막 뜨는 제품이죠. 어, 나쁘지 않습니다. 요걸로 한번 시공을 한번 해볼게요. 박아주세요.
네.
음. 여기도 원래 거는 데니까 걸어줘야 되는 거예요. 편의상 그냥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자, 그렇지.
음, 코너까지.
여기 딱 맞아야 돼.
네.
음, 한 개만 봐봐. 자, 여기 보면은 요 코너와 요 끝, 끝 딱 맞으면 딱 맞아요. 그냥 아주 괜찮아. 음, 됐어.
자, 이렇게 시공을 해봤어요. 이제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밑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사이가 한 십 밀리미터 정도 갭이 있어요. 그래서 충분하게 입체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죠. 좀 멀리서 보면은 이런 식. 그리고 자재 특성인데 여기서 봤을 때하고 여기서 봤을 때하고 이게 화면에서 나왔을 때는 어, 아, 화면 각도 때문에 비, 그 패널 색깔이 틀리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보면은 확실하게 다릅니다. 연회색부터 시작해서 어, 보라색? 연한 보라색? 뭔가 이 웰치스 색깔? 그런 느낌까지 납니다. 그래서 아주 독특한 요 녀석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오늘 카메라를 킨 겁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거는 파비스 큐브. 아, 지금 벌써 보이죠? 이렇게 껍데기가 그지같이 안 떨어지는 거는. 자, 요거 똑같죠? 거의 거의 비슷하죠? 여기에 고추가 있고 없고 차이. 여기서 보면 거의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다른 점, 여기에 뭔가 울지 말라고 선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짜잔, 약 삼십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십 밀리미터라고 봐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스펙에 요런 끝에 마감 보이시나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것은 파비스 큐브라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파비스 원래 오리지널 제품은 이건데, 거기서 이런 큐브 시스템, 약간 어, 거북이 등껍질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자아내는 그런 제품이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가공이 된다면, 모듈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가격은 상당히 높게 척, 측정이 되겠죠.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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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시공이 되는 거예요. 이런 느낌? 시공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튀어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일반 파비스, 파비스, 일단 평이음, 다이아몬드, 삼호이음 뭐 요런 거죠. 요거와 좀 다른 거는 이렇게 입체감을 표현할 수 있다. 해외 시공 사례들, 그 사진은 제가 옆에다가 띄워 놓을게요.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완전 좋아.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색깔 다르죠.
네.
여기가 색깔 다르고 여기 색깔 다르고, 이게 딱 보면 여기 색깔하고 여기 색깔 달라.
네.
회색, 그리고 이거는
보라빛이 살짝.
보랏빛, 웰치스 색깔.
그러니까 일, 일반 파비스 시스템하고 큐브 시스템이 이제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그냥 한 곳에서만 보라, 바라보더라도 파비스는 이제 칼메오 이제 자재가 들어감으로써 좌우로 시선을 바꿨을 때 색깔이 바뀌는데, 큐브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한쪽 면만 바라보더라도 이 평면에 이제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라인으로 해서 절곡을 살짝 넣음으로써 한 면만 바라보더라도 두 가지 색상이 나는 효과가 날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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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렇죠.
와, 진짜 낮게 난다, 그치?
그렇죠.
죄송해요. 여기 바로 옆에가 공항이라서. 자, 이어가자.
네, 그래서 파비스 시스템이지만 이 큐브와 파비스 일반 시스템하고는 처음에 이제 시각적으로 봤을 때 어, 많은 다른 차이점이 충분히 보일 것 같습니다.
응, 응, 그지? 이게,
그래도 나는 다른 건물보다 좀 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파비스, 일반 파비스 시스템이 좀 더 무난할 걸로 보여줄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째, 음.
그래도 뭐 독특하고 멋있습니다.
어, 이거는 뭐,
근데 엄청난 입체감이 보일 것 같아요, 정말로.
이거는, 어, 웅장할 거야.
진짜 막 용의 비늘 껍질을 보듯이 이렇게 나오면서 거기에서 뭔가 환한 용, 비늘이 선, 음, 뭔가 터프하고 남성미 넘치는
굉장히. 그치? 박력 있는 건물이 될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런 게 될 것 같아.
스타일이습니다.
음. 이렇게 모듈로 나오다 보니 좀 더 깔끔하고 예쁘게 진행을 할 수 있다. 다만 비용 문제는 소비자의 선택. 그치?
조금 비쌀 것 같습니다.
그지, 그지.
섬세한 만큼.
비용 문제는 소비자의 선택. 요 자재도 비싸고 또 이거 금형 자체도 비싸고 그래서 조금 더 비싸다는 점, 그거는 이제 소비자의 선택으로 남기고, 자, 요 제품 구입처는 그 녹색창 거기다가 주신기업을 치시면 돼요. 주신기업 치시고 안에 들어가면은 이 파비스 시스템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요거 한번 구경해 보시고, 그리고 샘플 한번 받아보시고, 그리고 멋진 건물, 예쁜 건물 짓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다음에 만날게요. 자, 안녕하자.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아, 형님 근데 이거 껍데기 안 벗겨진다고 뭐라.